북동쪽으로 휩쓸리던 생명의 흐름이 잠시나마 안정되었소. 분명 이런 미래는 존재하지 않았을 터. 디저트 숲의 아이가 만들어낸 새로운 가능성이자 기적이겠소. 정화의 바람이 불어오는구려.
생명의 힘을 빨아들이던 움직임이 멈췄다. 괴물과 거짓의 목소리도 함께. 하지만 고통을 멈춘 것도 잠시뿐. 온 힘을 다하여도 어둠에 고통받는 생명을 완전히 구원할 수는 없었다. 지체할 시간이 없다. 이곳에서 벌어진 끔찍한 일들을 자연의 인도자들에게 알려야만 해.
몸이 완성될 때까지 잠시 지루함이라도 잊어볼까 했더니 요새 친구들은 왜 대본을 줘도 그대로 읽지를 못할까? 조각조각 이리저리 흩어지기는커녕 하수구 속 새앙쥐처럼 빠져나가더니. 아니지, 아니지. 맹랑하면 맹랑한 대로 파괴하는 재미가 있으려나?